자, 회전체 유제풀이 들어갑니다. 자, 예제 1번은 이렇게 얘를 지금 한 바퀴 회전을 시켜서 나온 회전체가 누군지 이렇게 짝 짓는 문제지, 그지? 그러니까 선생님 짝 안 짓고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자, 어떻게 그리라 했어? 이 선대칭 도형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일단 선대칭 도형으로 그려야지, 그지? 축을 기준으로 대칭을 만들어주고, 대칭을, 그 다음에 회전을 시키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건 뭐가 되는 거야? 반구가 되지? 그게 몇 번이야? 기역이네, 기역. 그지? 얘는 이거 사이에 떨어졌다고 힘들어하지 말고 그대로 얘랑 대칭으로 그려. 이렇게. 그러면 빈 공간만큼도 이렇게 구가 생기겠지. 여기도 이렇게 해서 구가 생기겠지, 그지? 점선 그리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여기서는 좀 안 그렸는데, 자, 그럼 이렇게 어떻게 됐어? 중간에가 각불 원뿔대인데 중간에가 뱄지, 그지? 그게 리을이지, 리을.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건 뭐 더 쉽네. 사다리꼴을 거꾸로 놓은 거네. 한 다음에 이렇게 점선 이렇게 해서, 아, 여기가 점선이네. 자, 어쨌든 간에 얘는 어떤 거야? 니은에 있지, 니은. 그 다음에 요거는 직사각형, 요것도 떨어진 만큼 똑같은 간격을 떨어뜨려서 직사각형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요 빈 공간을 그냥 실선으로, 자, 이렇게. 많이 본 거 이거 뭐 같아, 이거? 안에가 빈 거잖아. 우리 두루마리 휴지 같은 거지, 그치? 여기 몇 번이다? 디귿이다. 그래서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유제 2번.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회전축이 이거니까 수직이면 이렇게 직각으로, 직각으로 이렇게 자르란 얘기지. 항상 합동이고, 그 다른, 자른 단면이. 항상 합동인 건 어떻게 돼? 얘네들은 여기서 자르는 거, 여기서 자르는 거 다 틀리지. 그치? 다 틀리지. 근데 얘는 어때? 똑같지, 그지? 응? 왜? 밑면이 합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밑면이 합동, 이게 뭐야? 안에가 비었다, 빈 거 빼놓고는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거 원기둥이잖아, 그지? 그래서 항상 합동인 거는 원기둥이지. 원기둥밖에 없는 거지. 그게 여기서는 2번이지, 그지? 2번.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봐봐. 이거를 문제를 다 안 썼네. 한 회전을 시켰을 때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의 넓이를 구하라. 자, 일단 회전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자, 대칭으로 그려준 다음에 원으로 마무리. 자, 이거를 회전축을 포함한데, 이걸 포함하니까 얘를 분명히 이 중심을 지나가는 면으로 잘라야 되는 거지, 그치? 그치? 걔네들은 다 어떻다고 했어? 회전축을 지나가면은 반드시 다 합동이야. 어떻게 자르든지 간에. 근데 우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려면 정면으로 그냥 이렇게 놓고 보는 거잖아. 정면으로 딱 정면에 있다 생각하면은 이런 등변 사다리꼴을 나타내겠지, 그지? 그래서 그거 넓이 구하라는 얘기네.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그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을 선생님 가르쳐 주려고 문제를 한번 풀어본 거야. 그럼 여기는 윗면은 12배니까 여기 14. 사다리꼴 구해주는 그 공식으로 15 곱하고 나누기 2. 그러니까 24 곱하기 15 나누기 2잖아. 얼마야? 12.
12에다가 15 곱하면 6에다가 2에다가 1, 180. 그래서 180 제곱 센티미터. 선생님 여기다가는 단위를 안 썼어요. 자, 예제 4번. 이렇게 생긴 옆면이 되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물었어. 자, 그럼 이거 전개도를 생각해야지. 밑면 두 개에다가 옆면 하나 있는 거잖아. 근데 요거 길이 구하래. 그러면 얘는 누구랑 똑같아야 돼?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얘랑 같이 말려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3cm니까 가로 길이 물었으니까 7은 여기서 상관이 없는 거고, 요거의 원주의 길이를 묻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L은 원주는 2파이 R이었지? 그래서 2파이 곱하기 3. 그러니까 지름 곱하기 파이 하면 되는 거야. 반지름을 2배 했으니까. 6파이 센티미터다 라고 하면 되겠지. 여기 지금 단위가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유제 4번 모선의 길이, 모선이 뭐였지? 우리 회전 각 원뿔 회전시킬 때 이 옆면을 이루는 이 선분들을 우리가 모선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얘잖아, 얘. 그러니까 얘는 이런 큰 부채꼴은 이 원의 일부분이잖아. 그거의 반지름에 해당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봐야 되니? 이 밑면에 요거 원주가 여기랑 부채꼴의 호의 길이랑 똑같다는 거 이용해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의 중심각으로 구해야 되겠네? 여기가 7이니까 여기 뭐야? 2파이 R이니까 14파이지. 요 길이가. 그럼 여기를 우리가 R 반지름으로 하고 봤을 때 2파이 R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에다 넣으면 되지. 곱하기 360도분의 140은 14파이. 일단 파이 파이 지워주고 간단하게 00 지워주고 2하고 18하고 나누고 2로 나니까 9, 여기 7. 그러면은 다 떨어지고 R은 14 곱하기 요거 9분의 7이 거꾸로 7분의 9로 가서 떨어지니까 R은 18cm다. 그래서 반지름 여기서 이제 모선의 길이에 해당할 텐데 18cm다 하면 되겠지? 자, 여기까지 풀어보겠습니다.